종려나무 교회 새벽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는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우리에게 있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어떤 근심과 어떤 걱정이 있든지 모두 다 주께 맡기라 하셨나이다. 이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아버지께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맡기기 위해 이 종려나무 교회에 나왔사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교회에 나옴으로 인해 우리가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의를 구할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눈뜬 새벽의 첫 시간을 아버지께 드리오니 아버지여, 오늘 하루를 다 받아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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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아모스. 응.
절대 못 써요.
아모스는 호, 호욜암, 호욜암의 그 암자가 아모스의 암자입니다. 이 아모스는 그 뒤쪽에 있기 때문에 나학습을 찾아서 나, 어, 나학습을 찾아서 나를 딱 피면은 나, 나훔서 앞에 있는 게 암, 아, 앞에 있는 게 아모스가 돼요. 아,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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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가, 미가서구나. 욘, 욘요미구나. 욘요미. 욘요미에서, 어, 욘요미에서, 어, 오바댜, 오바댜 바로 앞에 있죠.
아모스가 그거 아니에요?
아무.
오바댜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모스.
아모스 사 장.
유엘이 아니에요.
아모스 사 장.
음.
아모스 사 장 찾으셨어요?
네.
아모스 사 장 십 절 십일 절.
네.
어. 아모스 사 장 십 절 십일 절.
네.
다 읽었어요? 다 찾으셨어요?
예.
아모스 사 장 십 절 십일 절 다 찾았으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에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릴 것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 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 신천지 알죠? 신천지.
네.
신천지에서 어, 이런 소식이 저 들어요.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너도 신천지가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이런 말이 있었어요. 신천지는요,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을 전도하지 않습니다. 신천지가 그게 아주 더러운 거예요. 이 아주 더러운, 아주 더러운 짓을 하는 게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을 전도해야 되는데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빼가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는 신천지의 목적은 거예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한테는 전도를 안 해요. 이미 교회를 나가고 있는 사람을 빼가는 거야. 어, 이미 교회를 나가고 있는 사람을 타락시켜서 빼가는 게 신천지예요. 그런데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은 이래서 소리네요. 음. 신천지에서 성도들을 이제 그 뭐 빼가잖아요. 빼가는데 이런 말이 있었어요. 교회에서 성도를 한 명 빼오면 어? 잘했다고 신천지 그 신도한테 잘했다고 보너스가 백만 원이 나온대. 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근데 어.
맞아요. 성당 다니는 사람은 안 빼가. 십일조 안 내니까. 헌금도 안 내고.
아, 아 지금 뭐 이게 비슷한 얘기가 나는데 보세요. 이런 거예요. 내가, 내가, 내가 들은 얘기는 이거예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교회에 있는 교인을 하나 신천지로 데리고 가면은 보너스가 백만 원이 나오고, 천주교, 천주교에 가서 성당에서, 성당에 다니는, 성당에 다니는 신자 한 명을 데리고 오면은 십만 원 받는데.
<laughs>
<laughs> 교회에서, 교회에서, 교회에서 교인 한 명을 데려오면은 백만 원 보너스를 주고, 성당에서 천주교인 한 명을 데려오면 보너스 십만 원 준대. 네, 그런 얘기, 그럼 이게 뭐, 근데 지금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 지금. 지금 저, 천주교는 데리고 와봐야 허당이래. 천주교는 데리고 와봐야.
어, 주일에 천 원 내거든.
그러니까 천, 천주교, 천주교인들은 예배를 와가지고 교회에서, 교회, 그러니까 여기에 신천지면은, 신천지면은 교회에서 내려온 사람하고 천주교에 내려온 사람하고 예배는 똑같이 드립니다. 근데 교회에서 들어온 사람은 마음이 뜨거워지면은 막 자기 전재산도 내놓는데 천주교에서 온 사람은요, 한 번 천 원씩밖에 안 냅니다.
예배 올 때마다 천 원씩밖에 안 내. <laughs> 예배 올 때마다 천 원씩밖에 안 낸대. 그래서 천주교인들은 밥값도 안 나온다. 어? 그거 데려다 놓고 말이야. 밥 먹이고 해봐야 그거 그 교회에서 온 사람들 들러리다. 교회에서 온 사람들이 좀 여기에 많이 있어 보이게 하려고 천주교인들 앉혀놓는 거지. 아, 천주교인들 데려와봐야 그것이 헌금 천 원씩밖에 안 나는 도둑놈 새끼들 그거 그러면서 어?
응, 그래요.
천주교인들을 막 도둑놈 취급해. <laughs> 그거 지가 밥은 말이야. 우리가 밥 차린 게 얼만데 말이야. 밥 먹으면서 돈은 천 원씩밖에 안 낸다고 저거 막. 어.
아,
자, 천주교가 그렇게 천 원씩밖에 안 내고 또 예배를 나왔다 안 나왔다 하고 그 이유가 뭘까요? 천주교는 왜 그럴까요? 천주교는 왜 예배를 아 내가 천 원만 내면 돈 천 원만 내면 됐지.
성령이 없어.
아 내, 내가 예배를 좀 나왔다 안 나왔다 어? 나왔다 안 나왔다 내가 그렇게 하면 되지. 왜 그럴까요? 어?
성령이 없어.
왜 그럴까요? 천주교는요 이런 겁니다. 천주교는 내가 성당을 열심히 나오든지 성당을 열심히 안 나오든지 내가 성당에 헌금을 많이 하든지 헌금을 많이 안 하든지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맞아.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천주교를 그렇게 열심히 성당을 열심히 나갈 이유가 없어. 내가 성당에다가 내가 막 헌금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 왜? 안 하는 사람이나 나를 많이 하는 사람이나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걸 자기네들도 느껴요. 열심히 나가봐야 별반 차이가 없어.
응,
왜? 나도 똑같이 병 걸리고 나도 똑같이 집안이 망하고 나도 똑같이 뭐, 어, 뭐, 뭐 하는 일이 다 안 되고 나도 똑같이 말이야 다른 사람한테 뺨 맞고 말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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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그냥 이게 그럼 뭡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면 신부님은 마음의 평안이나 얻으래. 그냥 뭐, 뭐, 뭐 하나님은 사실 뭐 우리의 일을 관여하지 않으니까 어?
응.
하나님은 사실은 우리의 일에 그렇게 아무 때나 크게 관여하지 않으니까 그냥 하나님 대신에 내가 해주는 겁니다. 내가. 그러면서 신부님이 하나님이 용서하고 예수님이 용서해야 될 걸 자기가 용서해요. 그게 고해성사하는 거예요. 고해성사. 고해성사 해가지고 신부님한테 자기 죄를 막 다 털어놓으면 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당신의 죄를 사합니다. 당신의 죄가 다 용서받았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라고 신부님이 다 용서를 해줘. 어. 그게 근데 신부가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나는,
어? 목사는 용서, 여러분을 용서해 줄 권한이 없어요. 왜 그래요? 예수님만이 용서해 줄 권한이 있고, 그러면 목사님은 뭡니까? 목사님은요, 여러분이 어떤 죄를 저지르든지 목사님은 무조건 용서입니다.
음,
목사님은 여러분을 정죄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여러분이, 목사가 여러분을 죄를 용서하고 마고 할 게 없습니다. 목사님이 여러분의 죄를 하나도 걸고 넘어질 수 없고, 목사는 여러분의 죄를 무조건 포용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더 더러운 죄인이라는 걸 알거든.
내가 여러분보다 더 더러운 죄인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니 제일 더러운 똥 묻은 개가 딴 사람, 다른 개가 뭐 묻었다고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 중에 제가 제일 더러운 놈이고 제일 악한 놈이에요. 제가 무슨 다른 여러분한테 무슨 잘못했다는 얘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도 예수님을 통해서만 용서를 받은 것이고 여러분도 예수님 통해서만 용서받는 것이지, 어? 제가 여러분들끼리 말이야 누가 누굴 잘못했고 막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은요 아직 먼 사람들이에요. 목사도 제가 내가 제일 더러운 사람을 생각하는데, 어? 그런 겁니다. 이 천주교에 있는 사람들이 천주교나 이렇게 자꾸 천주교만 얘기해서 미안한데 <laughs> 천주교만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막 아우 예배를 안 다녀. 나 예배 나 천주교 미사 안 드린 지 한 삼 주 됐어. 아, 나 지난주에 안 드렸어. 아이 뭐 뭐 누구네 엄마는 뭐 한 삼 년째 냉담하고 있어. 냉담. 어, 뭐 냉담했대요. 천주교는 희한하게 뭐 예배를 안 드리면 그걸 냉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이 년 냉담했어. 난 뭐 오 년 냉담했어. 오 년 동안 미사를 안 드렸대요. 그게 교인입니까? <laughs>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 믿는데 자기 천주교인이래. 어. 그러면서 자기가 오 년 동안 미사를 안 드렸대. 지금 천주교 예배 안 드린 지 한 오 년 됐. 나 오 년 냉담했어요, 목사님. 아, 냉담했어요, 그래. 그, 그게 무슨 교인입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에요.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하는 말이에요. 그런 신앙생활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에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진영에 악취로 코를 찌른다는 건 시체 썩은 냄새에 코를 찌르게 한다는 거예요. 어, 너희 진영이 다 약탈당하고 다 죽어서 너희 시체 썩은 냄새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게 내가 너희를 그렇게 쳤는데도 뭐야, 여기서 뭐야, 애굽에서 한 것처럼 이란 말이 나오죠. 애굽에서 한 것처럼. 애굽에서 한 것처럼이라는 건 뭐냐면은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 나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밖에 사람들이랑 동일하게, 밖에 있는 사람이랑 동일하게 너희가 그렇게 너희를 쳤건만 너희가 언제 너희가 언제 예배 드리는 사람이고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도 있죠. 어? 똑바로 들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요, 제대로 자기가 교회를 안 다니고 또 성령이 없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요, 그 더러운 생활이 나아지질 않아요. 성도가 더러운 생활이 나아지지 않아요. 그냥 밖에서 정욕을 부리고 더러운 무슨 뭐 무슨 뭐 간음하고 그런 죄를요, 끊어지지가 않아요. 간음하는 죄가 끊어지지가 않고 돈 욕심 부리는 그 마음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계속 그런 믿음 생활을 해봐야, 그런 생활을 믿음 생활을 해봐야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당하는 거랑 똑같이 당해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랑 뭐 나아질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마치 천주교인들이 느끼는 거랑 똑같아요. 아유, 뭐 예배 열심히 드리나 안 드리나, 그냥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마음속으로나 믿고 그냥 내가 마음만 좀 편하면 되는 거지 뭐 하나님이 실제로 날 도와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실제 내 병을 고쳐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실제 나한테 먹을 걸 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실제 내 잘 곳을 줄 것도 아니고, 아니 내가 벌어가지고 말이야, 내가 잘 곳을 마련하고 내가 벌어가지고 내가 만약 쥐, 주머니에 내가 쌓아둔 돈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 내가 돈이 없으면 내가 죽지. 어? 내가 그나마 집 한 칸이라도 있으니까 내가 먹고 사는 거지 뭐 하나님 때문에 먹고 사는 거야? 이런 마음이 속에 드글드글해요. 그런 사람이 교회 백날 나와봐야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이랑 똑같이 취급을 받고 똑같이 병에 걸리고 똑같이 하나님이 치십니다. 똑같이 어? 전염병에 걸리기도 하고 똑같이 그 자녀들이 칼에 찔려 죽기도 하고 교통사고로 죽기도 하고 어떻게 해서 다 죽어버리기도 하고 어? 또 자기가 열심히 벌어도 말이야 사기를 당해가지고 말이야 사기꾼 같은 사람만 주변에 많아가지고 사기꾼 같은 사람한테 막 당하고 노략질 당하고 어? 그리고 막 주변에서 그냥 픽픽 쓰러져가지고 의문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교회는 다닌다고 하는데 그냥 갑자기 비명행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갑자기 중병에 걸려서 죽어버리고 비명행사하고 막 그렇게 하나님이 다 죽여버려도 하나님이 죽여버려도 하나님한테 안 돌아옵니다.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그렇게 죽으면요, 아유 뭐 교회 다녀도 다 그렇게 비명행사하는 거지 뭐, 아유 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더러운 교회에서 더러운 사람들끼리 다 그렇게 죽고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받는 모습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예 원래 교회 다니고 해도 하나님의 축복받는 모습이 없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아요. 당연한 건 줄 알아. 어. 그 더러운 곳에서 하나님께 돌아올 생각을 안 해요. 이 사람들이 돌아올 생각 안 합니다. 정말 천주교인들 중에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 만한 사람은 교회로 돌아와요. 바른 교회로 돌아옵니다. 또 천주교가 문제가 아니죠. 교회 중에서도 더러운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요새. 어? 목사가 말이야, 어? 진짜 입에 담을 수 없는 어? 그런 더러운 어? 돈, 성도들을 말이야 돈, 돈줄이로 돈줄로 생각해서 말이야, 어? 성도들을 말이야, 어? 돈 내는 돈줄로나 생각을 하고, 어? 그 성도의 영혼에 대해서는 신경도 안 쓰고 성도의 가족에 대해서 신경도 안 쓰고, 어? 성도가 죽든지 말든지 성도를 돈 주는 사람 정도로밖에 안, 안, 안 하고 그걸 말이야 어장 관리하듯이 말이야, 어? 교회를 못 떠나게 말이야, 어? 교회를 못 떠나게, 어? 그런 짓이나 하고 앉았고.
성폭행하는 목사가 제일 타락한 목사.
성폭행하는 목사만, 자 보세요. 성폭행하는 목사든 돈을 사랑하는 목사든 속이는 목사든 어차피 지옥 가긴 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그렇게 교회 앉아서 그렇게 목사를 함부로 욕하는 사람도 지옥 가서 만나, 그런 목사들 만나기 마찬가지니까 조심하세요.
지옥
어? 어차피 지옥 가서 그런 목사들 만날 거예요. 어, 그런 한 조심하셔야 돼요. 어차피 지옥에 가서 다 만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예수님을 믿고 온전히 이 말씀 안에서 바로 서지 않으면 다 지옥. 이렇게 말해요. 그래요. 보세요. 아, 예루살렘에 거기 가보면은 실로암이라고 있어요. 실로암 많이 들어봤죠? 실로암, 실로암. 실로암 연못이 워낙 얼마나 신령한지 그 실로암 연못은요, 그 옆에 병자들이 항상 많아. 병자들이 많아가지고 어쩌다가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그 물을 땡 건드려가지고 그 물에 파장이 일 때가 있어요. 천사가 내려와가지고. 그러면 그 파장이 일 때 제일 먼저 그 물에 들어간 사람은 병이 나요. 어떤 병이 있든지, 어떤 병이 있든지 거기 들어간 물이 납, 병이 납니다. 그래서 실로암이 얼마나 거룩한 곳입니까? 그 실로암이 거룩한 곳인데 그 주변에 기둥들이 있어요. 큰 기둥들이 있어요. 이만한, 이만한 큰 기둥들이 있어. 아, 근데 어느 날 기둥이 무너졌어.
응,
어느 날 기둥이 무너졌어. 아, 기둥이 무너져가지고 한 열다섯 명이 깔려 죽었어요. 어?
응,
기둥이 무너져가지고 열다섯 명이 깔려 죽었어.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났지. 저 신성한 곳에, 아, 저 신성한 곳에서 기둥이 무너져서 그 밑에 열다섯 명이 깔려 죽었으니, 어? 그게 그 열다섯 명은 얼마나 큰 죄인일까? 어? 아이고, 저 신령한 곳에서 교회 밑에서 저거 깔려 죽었으니 말이야. 교회 밑에서 예배 드리다가 지진이 나가지고 교회 밑에서 깔려서 죽었으니 저 얼마나 죄가 많으면, 저 성도들이 얼마나 죄가 많으면 저렇게 어, 실로암의 기둥에 깔려서 저걸 죽었을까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의 생각을 예수님은 다 알아요. 예수님이 와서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 기둥이 무너져서 깔려 죽은 사람이 너희보다 죄가 더 많다고 생각하느냐?
아니야,
<laughs> 너희도 똑같이 그와 같이 죽을 것이다 라고 해요.
응,
어? 너희가 그, 그 사람들의 죄가 더러워 보이고 그 사람들의 그 죄값을 받는 거고 더러워 보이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처참하게 죽은 게 저들이 죄가 더 많아서 저렇게 죽었다고 생각하느냐? 너희도 그와 똑같이 죽을 것이다 라고 해요.
응,
예수님의 하는 말입니다. 온전히 너희가 나를 믿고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너희가 뭐 딴 사람이 어떻게 죽고 한 사람이 더러운 짓 하고 뭐 한 거 남의 손가락질 해봐야 너희가 온전히 나를 믿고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저들과 똑같이 너희도 죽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똑같이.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온전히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여러분 똑같습니다. 그런 목사들 천주교 욕할 거 없어요. 가면 다 만납니다. 지옥에 가서. 어? 지옥에 가서 그런 목사들 다 만나요. 같이. 짝짝꿍 합니다. 지옥 내려가서.
누구 욕, 욕할 거 없죠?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얼마만큼 내가 성경, 성경 안에서 바로 태어났는지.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현욱이도 이제 너도 숙제야. 어? 모든 사람, 이 교회 나오는 모든 분들은 다 필사를 해. 필사. 창세기부터. 창세기부터 필사를 한다고.
써야 돼.
노트를 하나 만들어서 어? 당장 내가 내일부터라도 노트를 여기다가 쌓아둘 테니까 필사 노트를 가져가가지고 노트를 해. 알았죠? 필사를 창세기부터 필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필사를 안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을 안 듣겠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은 믿으려고 믿는 척은 하겠지만 하나님 말을 실제 안 들을래요. 음. 하나님 말을 듣는 게 싫어요. 음. 하나님 말을 듣는 게 필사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멘.
필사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필사를 안 하는 사람은요, 변화가 안 생겨요.
음.
하나님 말을 듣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만 말씀하신다고 그랬죠. 현욱이 일어서 본인이. 음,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들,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 만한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 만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벌을 내릴 만한 자에게 벌을 내리시는데 하나님의 가장 큰 진노는 뭐예요? 하나님의 가장 큰 진노는 그 사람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는다고 그랬어요. 그가 들어도 듣지 못할 것이요 그가 보아도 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게 무슨 말씀인지 깨닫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으로 아무리 보아도 그 성경 말씀이 눈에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게 하나님의 가장 큰 진노입니다. 왜 그래요? 보아도 눈을 가리고 들어도 귀가 먹은 사람은요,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아니하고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교회를 얼마나 평생 모태신앙으로 죽을 때까지 얼마나 교회를 막 이렇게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척했어도 그 사람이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어떻게 천국에 가겠습니까? 천국은요, 자 보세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고 내가 수차례 얘기하죠.
아멘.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에요.
음.
살아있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서 살아있을 때 천국을 맛보면서 사셔야 돼요.
삼시에.
살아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늘 내 옆에 계시다는 걸 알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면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천국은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을 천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저 하늘에 무슨 추상적인 무슨 공간이 아니라 저 하늘에 아무리 의리뻑척한 공간이 있어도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곳은 천국이 아니에요.
천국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에 온전한 마음의 변화를 가지고 온전한 어, 새 사람을 되는 것을 노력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려면 필사를 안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필사를 해서 늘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셔야 돼요. 아버지 말씀을 경청하지 않는 자가 어찌 그 아들이라고 할 수 있으며 어, 어떻게 아버지를 닮을 수 있겠습니까? 어, 꼭 필사하시기 바랍니다. 어? 십일 절도 같은 말이죠. 십일 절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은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세요. 여기서 한 가지 다른 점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과 하나님을 믿는 백성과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늘에서 불, 불이 떨어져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소돔과 고모라가 다 불바다가 됐을 때 아무도 살아나온 사람이 없어요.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는요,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떨어져 가지고 그 불 때문에 아무도 살아나온 사람이 없습니다. 다 죽어버려요. 한 명도 살아나온 사람이 없어요. 그 불, 불 속에서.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어때요? 똑같이 하늘에서 소돔과 고모라처럼 불이 떨어지더라도요, 거기서 그냥 죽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나와요? 거기서 새까맣게 탄 나무 쪼가리처럼 여러분은 살아나올 수는 있어요. 어. 여기다 타다 남, 그렇죠. 뭐라고 써 있습니까? 어, 어, 불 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나무.
<laughs> 불 붙는 가운데서, 불 붙는 가운데서 막 불이 다 붙어가지고 막 팍 타고 있는데 겨우겨우 불을 꺼가지고, 겨우겨우 불을 꺼가지고 끄집어낸 나무 조각같이 된다는 거예요. 어. 겨우겨우 불에서 꺼집어낸 나무 조각같이 돼서 자기가 천국에 들어갈 만한 의복도 없고 천국에 들어갈 만한 아무 뭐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로 그 그지 같은 모습으로, 그 그지 같은 모습으로 천국에 올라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천국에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그런 모습으로 천국에 올라가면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딱 보시고, 야, 너 이 천국은 말이야, 천국은 말이야, 어?
너, 너 못 간다.
결혼잔치인데, 결혼잔치인데, 너는 어떻게 결혼잔치에 올라오면서 예복을, 어?
예복도 안 입고.
결혼잔치에 걸맞는 예복을 안 입고 그냥 그 어디에 타다만 옷을 입고 쓰레빠 신고, 어? 타다만 옷을 입고 쓰레빠 신고 어찌 그렇게 아무런, 어? 그지같이 그렇게, 어? 지금 어디서 타다만 타다가 그냥 막 그냥 나온 꺼집어낸 나무 똥가리 같은 그걸 입고 와가지고 천국에 왔다고 네가 오느냐? 그럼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여워라! 이 놈을 저 대문 밖에, 저 큰 문 밖에다 던져놔라. 그래서 뭐라고 그래? 성경에 이르기를 그가 춥고 어두운 문 밖에서 이를 갈더라 라고 나옵니다.
천국에 가긴 갔어요. 어? 하나님을 그래도 보긴 봤어요. 근데 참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야, 네가 어, 감히 네가 천국에 말이야 이런 어, 가장 큰 결혼잔치고 어, 이런 웨딩 웨딩 파티가 있는데 웨딩 파티가 있는데 네가 그렇게 타다만 나무 쪼가리 같은 모습으로 올라와? 어? 네가 타다만 나무 쪼가리 같은 모습으로 네가 천국에 올라와? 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은 저 문 밖에 던져버려요. 네가 천국에 합당한 의복을 준비하지 못하고 올라왔으니 너를 이런 자를 다 제 대문 밖으로 던져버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영혼들이 그런 영혼들이 문 밖에서, 큰 문 밖에서 춥고 어두운 문 밖에서 이를 갈더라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천국에 올라가는 게 그렇게 의미가 없겠죠. 어? 그리고 천국에 올라가서 천국 문 밖에서 어, 춥고 어두운 곳에서 이를 갈고 있는 게 그게 천국에 간 겁니까? 어? 여러분, 교회라고 다 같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막 쳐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막 뭐 암으로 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뭐 사업을 다 망하게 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막 저 저 가족이 막 죽고, 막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막 그렇게 하나님의 막 그렇게 진노가 쏟아지면 어떻게 해요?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교회 나와서 엎드려서 그냥 하루 종일 며칠이고 며칠이고 밤새도록 여기서 울부짖으세요. 예배 빠지지 말고 성경을 큰 소리 내서 계속 읽고 여기 와서 철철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세요. 돌아오세요, 하나님한테. 그렇게까지 했으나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 같이 무너뜨린 같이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렸으나 너희가 불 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면서 이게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아무리 너희가 어? 타다 남은 나무 조각이 같고 너희가 이 세상 사람하고 다름없이 그렇게 아무리 그렇게 저주를 받고 이 세상 사람하고 다름없이 없이 아무런 축복받는 모습 없이 그렇게 해도 그 천주교인들이 안 돌아옵니다. 어. 그런 타락한 교회에 있는 그, 그, 그 교인들이 안 돌아와요. 어. 어. 오늘 하나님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어. 내가 그렇게 내가 너희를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랑 똑같이 그렇게 내가 쳤는데도 불구하고 애굽 사람이랑 똑같이 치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똑같이 치고 그렇게 내가 너희를 막 매를 들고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왜 안 돌아오느냐라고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는 분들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들은 돌아온 분들이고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한번 돌아왔으니 여기서 절대 떠나시면 안 돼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멘.
어? 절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오늘 아침에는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나이다. 아버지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교회로 왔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자녀로 온전히 다시 태어나겠다라는 그 다짐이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아버지의 자녀로 온전히 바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안에서도 아버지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다름없이 그렇게 더러운 생활을 계속한다면 아버지는 세상과 다름없이 우리를 칠 것입니다. 어? 우리를 그렇게 치실 때 우리가 어, 밝히 깨닫고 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절대 교회를 또 다른 교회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아니하고 아버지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아들들이, 그런 딸들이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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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